안녕하십니까? 저번에 4월 달에 영상 찍고 한 6개월 만인데요. 어제 이건희 이제 부고 기사 나고 그 SNS나 이런 데서 올라오는 기사들, 그 트위터 멘션들 보면서 갑작스럽게 그냥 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켰습니다. 시간도 조금 남고 뭐 우리야 이미 이건희가 식물인간이든 이미 죽어있든 대충 짐작은 하고 있었던 일이고 공식적인 발표가 어제 난 건데, 뭐 상속세 10조네 어쩌네 해가면서 이제 삼성을 옹호하는 사람들하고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트윗을 두 개 다 봤는데, 상속세 10조 정도를 물 정도면 물만 하면 물겠죠. 그건 우리가 상관할 바도 아니고, 다만 나는 그 삼성 때문에 백혈병 얻으시고 제대로 된 보상 못 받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삼성 물건 안 쓰고 있고요. 근데 이 나라에 살다 보니까 LG도 헬이라 정말 선택권이 정말 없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LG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트윗에서 잠깐 봤는데 삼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도 높게 2016년 말부터인가요? 이재명이가 삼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을 했었죠. 비난, 비판이 아니죠. 비난이죠. 비난. 그리고 뭐 이낙연이랑 같이 이제 뭐 둘에 대한 뭐 비교 글로 해가지고 나온 걸 봤는데, 뭐 이낙연은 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하지만 뭐 이건희의 이 나라에 미친 공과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이재명은 그냥 고인에 대한 명복만 빌고 지금 온 것 같은데요. 둘이 반대가 돼야 되지 않나요? 이재명이 삼성을 바라왔던 시각을 생각한다면 반대가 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미 죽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뭐 비판을 하거나 이러는 게 뭐 좀 우리나라 정서로는 안 맞나? 뭐 죽으면 다 모든 게 용서가 되는 건가요? 모든 잘못이? 그렇게 치면 전두환이 지금 죽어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고 쓰실 겁니까? 고인이니까?
뭐 이건희랑 전대가리를 뭐 비교를 할 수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전두환은 직접적으로 국민을 죽인 새끼고, 그렇죠? 뭐 물론 지가 총칼 들고 죽인 건 아니지만, 이건희 또한 자국민들 백혈병으로 쓰러져가는 자기, 그것도 자기네 회사 일 때문에 죽어간 사람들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피해 보상 제대로 안 해가지고 그분들 고통 겪으면서 지금 살고 계시는데, 이건희의 죄도 만만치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근데 뭐 삼성에 대한 이런 얘기는 관심 있는 사람들 아니면 잘 모르시더라고요. 하긴 저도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개돼지처럼 삼성을 계속 썼겠죠. 그러니까 이 비디오를 왜 찍게 됐냐면요. 저는 사후세계를 좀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는데 죽었어요. 그 죄에 대한 부관참시는 못하더라도 죽었다고 해서 그 모든 그 사람이 저질렀던 그 재상이나 이런 것들이 덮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죽은 건 죽은 거고 죄는 죄잖아요. 그래서 사후세계에 가서도 그 사람이 편하지 않길 바래요. 그 죄값에 대해서. 뭐 그렇습니다.